안녕하세요, 추자맨.
안녕하세요, 추잡맨.
네, 오늘은 오빠가 얼마나 대단한 성적을 가지고 홈볼트를 갔는지 공개하겠습니다.
일단 뭐 이거는 공개할 수 있으니까 이쪽 앞면 뭐 옆에 띄워놓을게요. 앞면을 보시면 줄이 네 줄이 있습니다. 일 학기, 이 학기, 삼 학기, 사 학기 네 줄이 있습니다.
음.
일 학기, 이 학기를 합쳐서 삼분의 일 점수입니다. 삼 학기, 사 학기의 점수가 삼분의 일.
음.
그리고 마지막 반대편 페이지에 어, 다섯 개의 시험을 제가 골라가지고 그 시험에서 합친 점수가 삼분의 일입니다. 그럼
그리고 이 다섯 개의 시험이 수능 시험입니다.
그걸
그쵸. 그래서 사실상 이 수능 시험이라는 게 그렇게 그 큰 영향을 주진 않습니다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 전에 뭐 일 점대가 삼 점대로 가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. 그리고 삼 점대가 아무리 잘해도 일 점대로 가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. 제가 일단 그래도 그 저번에 마지막 성적표 공개 영상에서 지금까지 몇 점인지 아마 그 당시에 이 점 삼이었을 거예요. 이 점 이거나. 아, 그리고 시험도 어떻게 어, 설명을 해보자면 일단 어, Leistungkurs라고 불리는 전공 과목이 두 개, 무조건 그건 시험을 봐야 되고, 세 번째는 쓰는 시험입니다. 쓰는 시험이 하나 들어가고, 네 번째는 말하기 시험이고, 다섯 번째는 프레젠테이션 시험입니다.
그러면은 프레젠테이션부터.
아, 프레젠테이션부터 갈까요?
네, 이 프레젠테이션의 과목은 종교입니다.
네. 음. 종교 과목. 저는 개신교.
프레젠테이션의 테마가 뭐였죠?
프레젠테이션의 테마는 어, 음악이 믿음을 어떻게 영향을 주는가, 믿음을 강화시킬 수 있는가.
프레젠테이션을 하고 나서의 예상 점수가 있었을 거 아니에요.
네, 저는 십삼 점을 예상했습니다.
어, 선생님들 반응 뭐? 십삼 점.
네.
그러면 발표할까요?
십 점. <laughs>
이거는 저는 아직도 기억이 남는 게, 이거는 그, 그 다음날이 바로 점수를 알려줘요. 그래서 학교를 가서 종이를 받았는데 진짜 믿을 수가 없었어요. 그 추잡맨 저의 성적 공개를 계속 꾸준히 보신 분은 알겠지만 제 종교 선생님이 살짝 빌런이에요.
음.
<laughs> 물론 제가 항상 배운 점이 항상 많다고는 하지만 점수를 굉장히 까다롭게 주신 걸로 유명한데, 저와 제 친구가 이 선생님한테 시험을 봤었는데 그 친구는 페일을 맞았어요. 프레젠테이션에서. 그러니까 그런 정도로 선생님이 굉장히, 왜냐면 사실 프레젠테이션으로 페일 주기 쉽지 않거든요. 물론 그 친구가 얼마나 진짜 못했을 수도 있지만, 그리고 이제 다른 독일 그 친구들도 그렇게 좋은 점수를 못 받은 걸로 알고 있어서 뭐 어쨌든 전 좀 아쉽습니다. 그래서 저는 솔직히 말해서 십 점은 <laughs> 십 점도 저는 만족이 안 돼요.
십 점도 빌런이죠?
솔직히 말해서. 뭐 어찌됐든. 근데 그 쌤한테 치고는 되게 잘 받았다고 친구들은 그렇게 또 얘기하긴 하더라고요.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. 합격했으니까 됐어요. 저는.
그쵸, 그쵸, 그쵸.
저 훔볼트입니다.
<laughs> 십 점이에요. 지금까지 사십 점.
일단 사십 점.
<laughs> 네, 그러면은 말하기 시험.
네.
이거는 니혼고.
니혼고.
즐거땡! 아, 지금까지도 백 점 총 합쳐서 백 점.
딱 지금 백 점이네요. 네.
그러면은 Abitur를 백 점 맞으면 되니까 수능 시험에서는 이미 통과하셨네요.
이미 Abitur는 통과했어요.
아, Abitur 통과하셨네요.
네네.
어, 대단하십니다. 축하드립니다.
자, 그럼 이제부터 더 대단합니다. 자, 이제 물리, 물리.
그 저희 학교가 물리도 대단해요. 왜냐하면 아인슈타인이 또 훔볼트거든요.
어. <laughs>
베를린 대학 출신이기 때문에 너무나도 자랑스럽죠.
자랑스러우시겠어요.
근데 아인슈타인,
전 아인슈타인도 오빠를 자랑스러워한다 생각하고. 그러면 가보겠습니다. 육 점!
괜찮습니까?
<laughs> 되게 십오 점이 반도 안 돼요.
이거는, 이거는 시험 보고 어떠셨어요?
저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 문제가 아직도 기억나는 게 열 개 문제가 있었거든요. 아 근데 또 Abitur의 수능 특징이 뭐냐면 그 제가 푼 문제를 다시 못, 못 돌려받아요.
맞아.
음,
저는 솔직히 말씀드려서 이것도 한 십삼 점 받을 줄 알았어요. 왜냐면 열, 열 개 문제 중에서 내가 못 푼 게 딱 하나였어. 나머지는 내가 오씨, 저 공부한 게 되네 이렇게 생각했는데 육 점을 받아가지고.
음,
그래서 저는 근데 다행히도 대학에서 물리가 없어요.
음.
육 점.
대단하십니다.
저도 진짜 놀랐어요.
다 풀었는데도 저기면 독일어가 문제 아니에요?
아, 근데 독일어가 뭐, 독일어가 문제가 아니지.
아니, 독일어도 별로 쓸 것도 없어요.
음.
잘 모르겠어요.
그냥 문제지. 다음은 전공 과목 영어, English.
네. 네.
중요하잖아요. 인터내셔널하게.
당연하죠.
자, 가시죠. 또 육 점! <laughs> 육 점을 되게 좋아하시네요.
아니, 저도 진짜 놀라워요. 아니, 저는 근데 말이 안 된다 생각해.
예?
아니, 근데 몇 점 나올 줄 알았어요?
저 한 십 점.
아, 그래도 요, 저기.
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 자, 여- 영어를 왜 배울까요? 이렇게 접근해야 돼요. 공부를 그냥 뭐 토플 몇 점 받기 위해서 공부? 어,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. 영어를 왜 배우십니까? 커뮤니케이션. 상대가 얘기한 걸 나도 알아듣고 내가 하고 싶은 표현을 나도 영어로 한다. 이게 중요한 게 아니겠습니까? 제가 커뮤니케이션 굉장히 잘합니다. 근데 과연 이 English 점수에서 제 커뮤니케이션 능력을 점수에 반영했을까요? 이거는 더 뭐냐? 고 하면 책을 분석하고 뭔지 알죠?
아, 예.
그럼 진짜 못합니다. 내가 잘하는 영어는 학교에서 평가할 수 있는 영어가 아니다. 그리고 이 영어를 잘하는 거랑 세상 밖에서 나가서 영어를 잘하는 거랑 다른 문제다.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 말씀하시죠.
그러니까 영어는 잘하는데 책을 안 읽었다 이거예요?
뭐 아무튼 마지막 갑시다.
아무튼 맞아. <laughs> 이게 하이라이트죠. 아, 왜냐면은 경제학과가 한국에서는 약간 좀 어, 문과라는 그런 이미지가 강하지만 아니에요.
문과에 속하죠. 네.
이과예요. 독일에서도 미국에서도 이과예요. 그렇다면 뭐가 중요합니까? 수학.
또 저희 훔볼트가 수학이 또 굉장히 강한 걸로 유명하거든요.
맞아. 수학이 강해야 되고 또 오빠는 그냥 Abitur 시작할 때부터 경영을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에 수학을 고른 거잖아요.
그렇죠. 저는 그냥 숫자만 보면 환장하죠.
그죠? 그래서 받은 점수가 칠 점! <laughs> 럭키 세븐이에요. 이거는
아니 솔직히 이것도 말씀드려도 됩니까? 아니, 진짜 되게 너무나도 아이러니하게 제가 지금까지 수학 시험에서 굉장히 어려워했지만 제가 지금까지 푼 수학 시험에서 제일 쉬웠거든요. 아비투어 시험이. 진심? 그래서 총 점수를 말씀을 드립시다.
구백 점 만점에 오빠가 받은 점수는 오백칠십칠 점입니다. 뭔가 되게 애매하죠? 그리고 구백 점에서 어, 삼백 점만 맞아도 아비투어는 통과예요.
네.
그러니까 그래도 통, 통과하셨어요.
네, 한 두 번 가까이 통과할 뻔했어요.
<laughs> 못했어요, 근데. <laughs> 오빠가 맨날 맨날 얘기하던 이 점 삼을 과연 도달했는지! 이 점 삼 플러스 일? <laughs> 이 점 삼.
저는 항상 그렇게 말씀해왔습니다. 아비투어는 나에게 별로 중요하지 않다. 근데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대학교도 저는 진짜 제가 배우고 싶은 거를 배우러 가는 거지 뭐 대학교에 뭐 이름을 내세우거나 그러려고 가는 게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냥 저는 제가 배우고 싶은 거 공부할 수 있게 된 거니까 그냥 네, 저는 그냥 제가 배우는 발판으로 삼을 거지 절대 대학교가 저의 목표거나 골이 절대 아니었습니다.
이제 과정 중에 하나인 거죠.
아무튼 뭐 저번 영상에서 너무 약간 훔볼트를 막 대단한 학교처럼, 물론 대단한 학교예요 훔볼트는 얘기했지만 그 모든 학생이 대단한 건 아니니까 저도 뭐 들어가도 되지 않을까 여러분 싶습니다.
맞아요.
뭐 그거 가지고 막 뭐라고 하고 하지 마시고.
어, 왜? 난 더 대단하다 생각하는데, 이 점수는.
대단하다고 봅니다.
어, 감사합니다. 약간 그 대단하다는 것도 정말 많은 거를 <laughs> 그러니까 이게
대단하다! <laughs> 대단, 대단, 대단해. 아니, 근데 저는 진짜, 아니, 수고했다고 얘기하고 싶어요. 왜냐면은 오빠가, 전 독일에 진짜 늦게 왔다고 생각해요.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오셨잖아요. 고등학교 이 학년 때 베를린에서는, 그러니까 독일에서는 아비투어 시작이잖아요. 그때 와서 좀 오래 걸리긴 했지만, 그래도 참 대단해. <laughs>
아무튼 뭐 앞으로도 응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, 여러분.
댓글 달아주시고, 이제 다다음 주부터 학교 가시나요? 다다다음 주?
다다다음 주부터
주부터 대학이니까 또 응원의 말씀, 그리고 또 우리 추잡맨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.
파이팅하겠습니다. 안녕.
안녕.